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선생님 이번에 원숭이띠인데요.
네.
원숭이띠 분들이 운세 관심 되게 많으세요.
그럼요. 원숭이 때, 네, 작년까지도 많이 힘들었고, 올해 지금 양력 4월이지만 아직 갈피를 못 잡고 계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.
작년에 되게 힘드셨나 봐. 네. 그니까요. 이분들 좀 꼼꼼하게 좀 자세히 좀 봐주시면 좋겠어요, 선생님.
일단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원숭이가 재주가 많다잖아요. 네, 그런 것처럼 재주도 많으시고 손끝에 기술로 움직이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죠.
네.
여자분들이던 남자분들이던 참 많으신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이제 사람들 만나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남한테 베풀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, 네. 근데 남한테 베풀기를 좋아하시는 분들 치고는 베푼 것만큼의 공덕은 좀 없으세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트레스를 좀 덜 받으시려면 나는 내가 좋아서 하지만 그만큼을 다 받을 거라는 기대를 좀 버리시는 게, 예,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원체 이분들은 부지런함이 몸에 배어 있으세요.
네.
그래서 막 이제 모든 일들을 따다다다다 이렇게 일사천리로 해결을 하시고 하지만 진짜 조심하셔야 될 건 끝맺음은 조금 부족하세요, 이분들이.
아, 그래요.
예, 이렇게 내가 추진을 하고 뭔가 이렇게 의지를 생겨서 열정을 쏟아붓고 움직이지만 그거에 비해서 끝맺음이 부족해서 결실을 좀 못 맺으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. 이제 들어가 보면 임신생 28살 되시는 분들은
네.
이분들은 올해 알바 벗어나기에 주력을 하셔야 돼요.
취업하라.
그렇죠.
네.
취업운이 있다는 거죠. 네.
취업은 있어요?
네. 그냥 알바도 일은 일이죠. 하지만 내 직장다운 직장, 좀 더 오래 다니고, 안정적으로 다닐 수 있는 직장, 요런 것들을 좀 알아보시는 거에 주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올해 그냥 머릿속에 알바 벗어나기에 주력하자. 이렇게 목표를 두시고 움직여 보시면, 네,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으세요.
좋다. 네.
네, 그리고 우리 경신생 40살 되시는 분들, 사실 이분들은 많이 그러니까 원숭이들이 많이 힘드셨다고 그랬잖아요.
네.
그 중에서 40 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이 근심 걱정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.
네.
근데 올해는 좋은 소식이 귀인이 보입니다. 네, 그래서 좀 결혼을 못하신 늦깎이 결혼을 못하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.
네.
올해 뭐 그런 귀인도 귀인이고, 네, 그리고 내 배우자도 귀인이니까 배우자의 운도 있으시고, 귀인, 내 일사에 도움을 줄 만한 귀인이, 예.
음. 그럼요. 네. 음.
그리고 이것도 개인마다 다 다르지만 서쪽 방향에서 오신대요.
네. 서쪽에서요?
네, 서쪽 방향에서 오실 분들이 많이 보이세요.
음.
근데 이거는 방향을 개인마다 다 다를 수 있으니까 그거는 네, 개인적으로 구체적으로 상담을 해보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으시고, 다만 경신생 분들 중에 음력 5월, 7월 조심하셔야 할 분들이 많이 보이시네요.
그렇죠.
네, 음력 5월, 7월 이분들은 원숭이띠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사실 물, 용궁하고 조금 많이 관련이 되신 분들이 많아요.
어떤 걸 주셔야 되나요? 아, 그래요?
그러다 보니까 음력 7월이 좀 늦은 감은 있지만 만약, 정확한 그 휴가철은 아닐 거예요. 음력 7월이면. 근데 물로 인한 사고수가 음력 7월인데도 보이세요.
어, 그때까지도 휴가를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긴 있죠.
아, 그런가요?
좀 덥긴 하니까, 예.
<laughs> 아, 그런가요? 근데 그래서 물로 연결된 이런 분들이다 보니까 물로 인한 사고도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, 차 사고, 네, 접촉사고, 운전.
차 사고? 음,
그래서 운전대에 실수 없고 네 바퀴에 사고 없이, 그런 말이 나오는 거 보니까 운전도 조금 조심하셔야 되실 것 같으시고, 네.
음,
그래서 주차를 하셔도 좀 안전한 주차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아, 괜찮겠지? 요런 아니람에서 사고는 비롯되잖아요. 하다못해 주차까지도 찝어주시는 거 보면 내가 돌아다니다가 사고 나는 것도 사고지만 가만히 있다가 받치는 것도 사고다 하시거든.
맞아요, 맞아요. 음,
그래서 그런 차 사고, 물 사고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네.
그리고 유념하시고 무신생 52세 이분들은 이동수가 있네요. 근데 이동수 중에서도 내 집, 가옥 이사.
음, 예.
네, 이사수가 보이시고, 근데 그래서 이사수가 있으시고 이동수가 있으셔서 이렇게 보이는지 모르겠어요. 10월 달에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음력 10월 달.
음,
왜냐면 음력 10월 달은 우리가 상달이라고 해서 옛날 옛적부터 뭐 추수 끝나는 시기잖아요.
네,
그러다 보니까 햇곡시 핵과일을 놓고 고사도 많이 지내던 그런 달이에요. 음력 10월달 상달이.
네,
근데 이분들이 이동수, 이사, 그 중에서도 가옥, 이사 이런 게 많이 보이신다고 그랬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은 10월달을 조심하셔라 이런 거 보면 이사를 해놓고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동토로 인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얘기겠죠.
음,
그러다 보니까 10월 상달에 하다못해 고산맞이라도 올려드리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병신생 64세 되시는 우리 아버님들은 그리고 어머님들
네.
올해 건강 쪽으로 유념을 하셔야 되는데 위장, 간장 이런 그 기관들을 조심을 하셔야 된대요.
네. 네.
네, 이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우리 아버님들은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신가 보다. 네, 술 조심하셔야겠네.
음.
네, 위장, 간장 조심하시라고 하시니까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셔야 되잖아요.
네.
그래서 건강검진도 조금 더 열심히 다니시고 운동도 열심히 좀 하시고 좀 소화 잘 되시는 음식으로 드시고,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이제 간장 얘기도 나왔으니까 너무 몸에 좋은 보약 같은 거, 농축액 같은 거 요런 것들은 조금 더 한 번 더 그 병원이나 그 전문적인 한의사 분들과 의논을 하셔서 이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살펴보시는 게 좋겠다.
그렇죠.
네.
네. 네. 이상 원숭이띠, 기해년의 원숭이띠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
네, 선생님, 여러 가지로 말씀 주셨는데, 작년보다는 좀 더 나아지신다는 말씀이신지.
네, 올해보단 또 사실 내년이 더 기대가 되시는 띠분들이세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이제 좀, 뭐 귀인도 보이신다 하시고, 알바도 벗어나기에 주력하라 하시고, 이동수도 있으시다 하시고 하니까 좀 화이팅 하셔서, 나 올해, 내년, 작년보단 올해가 더 좋대.
네, 예.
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좋대. 그리고 그런 생각을 가지시고 움직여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네, 오늘 말씀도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무녀호랑이었습니다.